아가씨, 아가씨, 빨리 양치를 해주세요. 양치를 해주세요, 아가씨. 나경 이것 봐. 야, 주사 맞는다. 무서워. 도깨비가 주사를 놓으러 와요. 빨리 양치를 해주세요.
아기탕 어디 있어?
여기 있어요. 아기상어 여기 있어요. 빨리 도깨비가 주사를 놓기 전에 양치를 해주세요.
엄마, 굴리고 있어.
공을 뺏고 양치를 해주세요. 먹었어?
네. 호피. 여기는 여기.
나경 자동차에 다 태웠어요?
네.
호비까지 탔어요?
출발한다요. 응. 엄마 출발한다요.
네, 출발하세요.
삐삐요. 아. 엄마 이거 도깨비 자동차예요.
왜 도깨비 자동차예요? 나경이는 도깨비를 무서워하면서도 도깨비를 좋아하나요?
아니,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안 돼! 왜 언니는, 여기 차, 왜요? 호피는, 호피는 어디 차요?
그 들어갈라고 주하나?
어머,
아이고. <laughs>
자, 이거 하나가 있잖아. 엄마, 엄마.
스러워요.
안 돼.
나경! 나경 아가랑 같이 놀아줘.
안 돼.
왜?
엄마!
맛있어? 안개 봐라. 주안이 왜 그렇게 바빠? 응? 아, 추워? 아, 그냥
응.
아까 까물래요.
이거.
아, 여기 있네, 밥, 맘마. 나경, 아가 밥 먹고 나경이 먹자. 기다려줄 수 있어? 맘마 먹자.
엄마 아파?
응, 엄마 조금 아팠어.
엄마 같이 놀자.
응. 너네 뭐해?
전원이 켜졌어요. 강력. 문을 닫아주세요.
응?
엄마, 이거 피탄이에요.
<laughs> 아가씨 뭐 할 건데요? 찍어달라 그래요.
이거.
뭐 할 건데요?
이거.
재밌어?
엄마 누웠어?
응. 하긴이 얼굴이 안 보여.
엄마 나 바쁜데 공부해야지.
응. 아가 또 승질낸다.
자주자 돌리고또? 왜? 자주자 돌리고또? 왜?
그랬어?
마이뚜.
마이쭈? 마이쭈 없는데.
마이뚜 있어?
없어.
어디?
없어.
어디 갔어?
마이쭈?
어.
마이쭈 그 큰 할머니 집에 놔두고 왔죠.
차도. 엄마는 마이뚜 두 개 사줘.
마이쭈 엄마가 내일 꼭 사줄게.
응. 엄마 두 개 사.
알았어, 두 개 사줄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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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무서워.
안녕하세요.
와, 무서워.
안녕하세요.
와, 무서워.
안녕하세요.
예쁜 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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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주한, 이주한, 이나경.
엄마 이거 봐.
응? <laughs> 잘하네?
엄마, 입을 거야. 키티 주머니 입어. 엄마, 키티 주머니 입어.